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합독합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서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이게 현장입니다. 이 사람은 앉은뱅이로 사는 사람이고 우리는 복음을 모르고 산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성전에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까? 증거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놓치고 사는 게 뭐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게 안 돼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묶여서 삽니다. 앉은뱅이로 삽니다. 못 걷게 되는 삶으로 살아요. 그게 우리의 현장이고 우리가 바라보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앉은뱅이로 살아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신앙이 성장하지 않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로 평생을 소일한다 그 말입니다. 성전에 들어가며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누리는 삶이요. 그게 플랫폼 전도입니다. 내가 증거가 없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이 증거지 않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잖아요. 이 증거가 우리의 삶 속에서 확인이 되어져야죠. 그래야 앉은뱅이로 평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뛰어서서 걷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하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장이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장이요. 그래서 이 현장을 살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적인 힘을 공급받을 수 있어야 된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다른 때 돈 벌고 재밌게 놀고 일하고 하는 데는 굉장히 배려를 다 해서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데는 별로 중요하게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현장을 살리지 못하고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이제는 우리의 삶이 영적인 힘을 공급받는 데에 투자하는 삶이 여러분들에게 되어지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운명에 묶어, 묶여서 죽어가는 현장도 봐야 되는데, 내가 앉은뱅이로 있으니까 나 먹고 살기만 바쁘지 운명이 묶여서 죽어가는 현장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 운명에 묶여서 사람들이 마귀의 종노릇하고 함정에 빠져있고 올무에 걸려있고 짐승도 올무에 걸리면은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못 빠져나오죠. 그런데 우리는 빠져 있는 것을 보고 알고 빠져나오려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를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플랫폼 전도, 플랫폼 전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모습을 그들이 봐야 되니까. 내가 앉은뱅이로 있으면 평생 플랫폼 전도는 입으로만 외는 전도가 되어지고 실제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없는 그런 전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나도 보고 그리고 운명에 묶여서 죽어가는 현장도 봐야 된다. 그리고 그들을 건져낼 수 있는, 운명에 묶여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져낼 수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도 알고 그분이 나와 함께하는 증거가 있어야 베드로와 요한같이 내게 있는 거 내게 줄 수 있는, 이게 현장을 살리는 길입니다. 이 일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요? 앉은뱅이에서 먼저 일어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공급받고 운명에 묶여서 죽어가는 현장을 볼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이 필요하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이 뭐냐? 전도자의 삶이 그리스도를 누리며 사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사는 것이고 언약 안에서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며 사는 것이 전도자의 삶이다. 그러면은 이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 속지 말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무엇에 어떻게 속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지만은 내 모든 문제 해결자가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내 모든 문제 해결자가 안 되는 이유는 그리스도를 제대로 못 누리니까, 제대로 못 붙잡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모든 삶을 통해서 속는데 내가 무엇에 속습니까? 첫째, 내가 얼마큼 무능한 사람인가, 그것만 계산을 합니다. 내가 못 배웠고 못 가졌고 조건이 안 되고 환경도 그렇고, 그래서 불평불만하고 낙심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경쟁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그게 뭡니까? 영적 독립이 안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적 사실이 믿어질 수가 없지요. 그래서 자꾸 요구하는 게 뭐요? 전도자의 삶. 그리스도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자신의 미래를 언약 안에서 준비하면서 살아라. 그러면은 그거 다 넘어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자꾸 요구하잖아요. 그런데 전도자의 삶이 안 되어지면은 모든 것에 속는데 첫째 자신에게 속죠. 왜? 내가 얼마큼 모자라는 사람이고 내가 얼마큼 없고 가진 게 없으니까 당하면서 그러면서 환경에 속잖아요. 그러면은 나에게 없는 것 때문에 불평불만하면서 경쟁하면서 어떻게든지 내 자리 확보해 보려고 싸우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면은 내 삶이 첫째 평안해집니다. 그리스도가 책임지고 인도합니다. 때에 따라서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그러면은 유일성의 응답이 자연적으로 따라오죠. 그럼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내가 해가지고 내 위치를 확보하고 내가 해가지고 내 자리를 내가 만들려고 발버둥을 치니까 불평불만하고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갈등하고. 그리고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시간을 투자해서 잘하는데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은 너무 인색해요. 내 생각 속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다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살리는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생존 경쟁하는 자리에 섭니다. 그래서 돈에 조금만 걸리면은 사람을 잃어버려요. 현장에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존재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파송해서 그 자리에 세워놨는데 우리는 뭐합니까? 그 사람하고 경쟁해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잃어버리는 것이 얼마큼 우리에게 좋지 못한 일인가를 생각하지 않고 살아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은 영적인 문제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운명에 묶여서 죽어가고 있어요. 발악을 합니다. 어떤 사람을 해코지해서든지 죽이든지 뭐 어떻게 해서든지 내 생각에 이렇게 하면 유익하겠다. 그러면 아무것도 계산 안 하고 바로 행동으로 들어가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뺏기도 하고 짓밟기도 하고 오만 것 다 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게 살면 됩니까? 그 사람들이 이해되어져야, 그래야 저 사람은 영적인 문제로 지금 저렇게 되어진 사람이구나 보여져야, 그래야 그 사람 수용하고 그 사람 초월할 수 있게 돼요. 그 사람하고 우리가 똑같습니까? 그 사람 살리기 위하여 우리에게 모든 것 다 줘놓고, 모든 것 다 줬다는 말은 무슨 말이요? 그리스도를 주었다 그 말이잖아요. 언제 돈 받고 주었습니까? 인색하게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그렇게 주었습니까? 아니요. 그래도 다 열어서 보여준 것이 계시. 그래서 믿음은 바란 것들이 실상에 보이지 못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라고 하면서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이 증거를 우리에게 다 보여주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산다. 이렇게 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 하고 우리에게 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요구하는 거예요. 왜? 보여져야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해야 수용을 하고, 수용을 해야 초월할 수 있게 되어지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는데 우리는 세상에서 뭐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불평불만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염려하고 그렇게 불안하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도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해를 하고 언약 안에 있는 내 삶을 찾는 이런 복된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받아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살지 못하고 노력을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으로 세상 사람들이 떨어뜨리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으려고 발버둥치는 그 안전뱅이의 삶에서 해방받는 복된 삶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루어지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삶이 무엇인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사는 삶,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체질화되어지도록 이들이 지속적으로 삶 속에서 발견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삶이 일어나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세력은 완전히 결박하게 떠나게 하시고 놓쳤던 부분이 회복되는 평생 안전뱅이로 살아가는 삶이 눈에 보여지는 영적인 눈이 열리는 영적인 힘을 얻는 이런 복된 삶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루어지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